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구력도 그렇고 변화구도 단조로운 게 많았어요. 한화 이글스 권민규, 19는 2025년 신인 선발 2라운드 전체 12순위로 선택된 유망주. 석교초 세광중 세광고를 나온 그는 지역 출신으로 한화에 입단하게 됐다. 권민규의 강점은 제구력, 마무리 캠프부터 일찌감치 호평이 이어졌다. 양상문 한화 투수 코치는 최근 아마추어 졸업생 중 최고인 것 같다. 보통 신인 선수가 오면 가장 걱정되는 게 스트라이크를 던질 수 있는지인데 민규는 스트라이크 존에 공 하나 넣고 빼고가 가능하다 고 평했다. 패스트볼 구위 역시 나쁘지 않은 수준. 140km 중후반까지도 도달한다. 호주 멜버른에서 진행 중인 한화 전지훈련에 참가한 권민규는 지난 9일 실전 투구를 했다. 11구단 공식 유튜브 이글스TV에 따르면 이날 김범수, 이상규, 김도빈, 김서현, 조동욱, 권민규가 실전 피칭을 했다. 권민규는 최준서, 이승현, 문현빈, 김태연, 권광민, 이진영 등과 맞섰다. 장타가 발생하는 등 권민규에게는 100% 만족스러운 결과는 아니었다. 실전 투구를 마친 후 권민규는 양상문 투수코치와 함께 불펜장으로 이동해 추가로 20개 정도 불펜 피칭을 진행하기도 했다. 권민규는 구단 유튜브와 대화에서 10점 만점에 5점 이라며 제구력도 그렇고 변화구도 단조로운 게 많았다. 그래서 내 자신이 조금 실망이라고 되돌아봤다. 불펜장에서 추가 피칭을 한 부분에 대해서는 직구 파워도 키워야 하고 구위와 변화구도 완벽하게 다듬어야 한다. 슬라이더와 체인지업을 연습했다. 고 말했다. 강점으로 꼽힌 제구에 대해서는 나도 내 장점이 제구라고 생각한다. 아직은 그래도 보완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조금 더 다듬고 있다. 고 전했다. 올해 목표는 변함없었다. 그는 우선 개막 엔트리 진입이 첫 번째 목표다. 두 번째로는 선발로 나가면 7승 정도 하고 싶고 불펜으로 나가면 10세이브나 10홀드 정도 기대하고 있다. 고 말했다. 구속 아닌 제구로 시선 끈 고졸 신인 권민규, 로컬 보이에서 영구번호까지. 한화는 2025 KBO 신인 선발 1, 2라운드에서 상반된 유형의 투수 2명을 선택했다. 1라운드 전체 2순위로 우완 강속구 정우주를 뽑았고 2라운드 전체 12순위로 좌완 권민규를 지명했다. 현재 호주 멜버른 전지훈련에는 정우주, 권민규의 언더핸드 박부성까지 신인 투수 3명이 참여해 훈련 중이다. 권민규, 19 한화는 구속이 아닌 제구로 주목받는 투수다. 2024 시즌이 끝난 뒤 일본 미야자키 마무리 훈련에서 권민규의 공을 받아본 노련한 포수 최재훈은 제구가 정말 좋다. 볼끝도 나쁘지 않은데 앞으로 힘이 붙으면 좌완으로는 최고의 투수가 될 것 같다. 고 칭찬했다.
프로 첫 해부터 1군 훈련에 참가한 권민규는 부상 없이 버티는 게 가장 중요하다 며 몸을 제대로 만들어 1군 명단에 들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고 다짐했다. 권민규는 지난 마무리 훈련에서 연습 경기를 하며 아마와 프로의 격차를 체감했다. 그는 고교 시절엔 직구나 변화구가 몰려도 파울이 되거나 땅볼로 잡을 수 있었다 며 프로에선 실투하면 안타를 맞는다는 게 가장 큰 차이인 것 같다 고 말했다. 제구력이 뛰어난 권민규는 마운드에서 스스로 흔들릴 위험도가 적은 스타일이다. 왼손 투수가 부족한 한화 마운드 상황상 신인 시즌부터 기회를 잡을 가능성이 있다. 한화는 작년 좌완 승리조 역할을 맡은 김범수가 부진하며 불펜 운영에 어려움을 겪었다. 권민규는 팀의 왼손 투수가 그리 많지 않은데 좌완이 더 단단해질 수 있도록 힘이 되겠다 고 전했다. 제구로 관심받은 권민규는 구속도 더 높일 수 있다고 자신했다. 그는 고교 시절 최고 147km까지 던졌다 며 지금보다 파워가 붙으면 구속도 상승할 것이라고 했다. 권민규는 이번 훈련에서 선배이자 KBO 리그 최고 좌완인 류현진에게 많은 것을 배울 예정이다. 그는 슬라이더와 체인지업을 구사하고 있는데 류현진 선배님의 커브를 배우고 싶다 며 타자를 상대할 때 어떤 생각으로 던지는지도 여쭤보고 싶다 고 밝혔다. 충북 청주에서 초중고를 마친 권민규는 한화 유니폼을 입고 큰 꿈이 생겼다. 그는 입단 후 많은 분이 지역 출신이라고 불러주신다 며 영구번호라는 목표가 생겼다 고 했다. 2025년 최고 신인이 되겠다는 각오도 드러냈다. 권민규는 신인 모두가 신인왕에 도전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며 그래도 욕심을 내자면 그 주인공이 나였으면 좋겠다 고 했다. 한화 이글스 팬들은 2025년 신인 드래프트 2라운드에서 지명된 좌완 투수 권민규 19에 대해 큰 기대감을 품고 있다. 특히 그의 뛰어난 제구력과 잠재력은 팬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으며 그의 성장이 한화 마운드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높다. 권민규는 지역 출신 유망주로서 한화에 입단한 후 마무리 캠프부터 호평을 받으며 팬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다. 권민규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제구력이다. 양상문 한화 투수 코치는 최근 아마추어 졸업생 중 최고의 제구력을 가졌다 며 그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했다. 특히 스트라이크 존에 공 하나 넣고 빼는 것이 가능하다 는 평가는 팬들에게 큰 신뢰를 주고 있다. 또한 그의 패스트볼 구위도 140km 중후반까지 도달하며 변화구와의 조합으로 더욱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는 점에서 팬들의 기대감은 더욱 높아지고 있다.
호주 멜버른에서 진행 중인 전지훈련에서 권민규는 실전 투구를 통해 자신의 실력을 시험했다. 비록 완벽한 결과는 아니었지만 팬들은 그의 투구를 통해 잠재력을 확인하며 아직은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이 충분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특히 권민규가 스스로 제구력과 변화구가 단조로웠다 며 자신의 부족한 점을 인정하고 이를 보완하기 위해 추가로 불펜 피칭을 진행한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그의 성실한 태도와 노력은 팬들에게 더 큰 신뢰를 주고 있다. 권민규는 올해 목표로 개막 엔트리 진입을 첫 번째 목표로 삼고 있다. 또한 선발로 나갈 경우 7승, 불펜으로 나갈 경우 10세이브 나 10홀드를 기록하고 싶다는 야심찬 목표를 밝혔다. 팬들은 그의 이러한 목표 설정에 대해 현실적이면서도 야망이 느껴진다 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특히 한화 마운드의 왼손 투수가 부족한 상황에서 권민규의 성장은 팀에 큰 힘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크다. 권민규는 고교 시절 최고 147km까지 던진 경험이 있으며 앞으로 파워가 더 붙으면 구속도 상승할 것이라고 자신했다. 또한 그는 류현진 선배의 커브를 배우고 싶다는 꿈을 밝히며 선배들의 노하우를 배워 더욱 성장하겠다는 의지를 보였다. 팬들은 류현진 선배의 조언을 통해 권민규가 더 큰 선수로 성장할 것이라며 그의 미래를 기대하고 있다. 결론적으로 한화 이글스 팬들은 권민규의 뛰어난 제구력과 잠재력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그의 성실한 태도와 노력은 팬들에게 깊은 신뢰를 주고 있으며 그의 성장이 한화 마운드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이라 믿고 있다. 팬들은 권민규가 꾸준히 성장하며 팀의 중심 선수로 자리 잡길 간절히 바라고 있다. 권민규의 활약은 한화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며 팬들은 그의 한 루베 한 루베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